여보는 진짜 배려를 몰라. 어젯밤 남편에게 들은 말이다. 아내 바꾸기를 도전하며 참 오랜만에 연애 시절의 로맨스도 찾아보고 좀 더 아이들을 돌보는 남편도 발견하고 점점 만족스러운 생활로 들어서나 했는데 최근 매일 야근하는 남편이 스트레스가 더해지더니 내 행동이 기폭제가 되어 터져버렸다. 사건의 발달은 밤 아홉 시 반이 넘어 아이들을 재워야 하는 시간에 잠깐 급히 확인해야 할 일이 있어 피씨 앞에 앉아 일을 하고 있었다. 남편은 최근 재택근무에서 출근 근무로 전환하면서 팀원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듯하다. 미국인 팀원도 최근 떨어진 미국 주식을 많이 샀다며 종목을 공유하기도 한 것 같다. 안 그래도 장 떨어지는 걸 지켜보던 남편은 우리도 시작할까 하고 이야기를 던졌고 내 일을 하고 있는 중이라 건성으로 그래 라고 답하며 나에게 깔려있는 K증권 앱을 설치해보라고 보여줬다. 앱 설치나 핸드폰 조작은 남편이 더 잘하는 일이고 난 지금 빨리 하고 있는 일을 마무리하고 아이들을 재워야 하기에 남편에게 집중하지는 못했다. 남편이 이거야? 라고 물어 힐끗 보고 응 이라고 대답했고 남편은 다운을 받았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편이 다운받은 앱은 국내 트레이딩 앱이었고 내가 주의 깊게 봐주지 못해 다시 삭제하고 깔아야 했다. 게다가 K증권사는 미국 주식 앱을 깔기 전에 계좌 개설 앱을 따로 깔아야 했었다. 평소 남편은 일 처리에 꼼꼼한 성격이다. 유튜브 영상 제작을 위해 영상 편집 앱을 깔아준다든지 프린터 연결 등 피씨나 인터넷 관련 도움을 줄 때 참 완벽하고 꼼꼼하게 잘 도와준다. 남편은 그게 배려라고 생각하고 가끔 재택근무를 하면서 바쁜 와중에도 내가 무엇인가를 모르면 그래도 가능한 성의껏 도와준다. 그런 남편에게 나의 이런 태도는 배려 없는 태도였던 것이다. 불만인 남편의 이야기를 깊은 호흡을 쉬고 한번 들어보면 좋았을 것을. 배려를 모른다라는 남편의 말과 배려한다고 말만 할 뿐 진짜 상대가 원하는 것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남편의 비난에 그걸 못 참고 변명하기 시작했다. 이번 주 계속되는 남편의 야근으로 나도 일하면서 육아를 오로지 다 담당하고 있고 오늘도 늦게 온 남편을 위해 밥상을 치우고 다시 한번 고기를 구워준 이것은 뭐냐고 남편이 소중히 여기는 걸 정확히 도와주지 못해 미안하지만 이렇게 하나의 실수를 일반화시켜서 통째로 배려 없는 사람이라고 한 건 너무하다며 받아치기 시작했다. 나의 변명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 그냥 조용히 듣고 받아주면 안 되냐고, 아무도 나를 이해하는 사람이 없다며 아내조차 이해하지 못한다며 또 분노에 차서 화를 내게 만들었고 자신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얼마나 화가 많이 쌓인 사람인지 이야기하는데 나도 사람인지라 그 상황에서는 할 말도 없고 남편의 외로움, 절망감, 스트레스 다가오지 않았다. 솔직하게 이해해 주려는 마음도 없었던 것 같다. 우리 남편의 마음을 푸는 방법은 아주 단순해서 싸워도 그냥 안아주면 되는데 나도 오늘 그러고 싶진 않았는지 미안하다고 사과만 하고 방을 나왔다. 역시나 갈등은 사람을 지치게 한다. 티가 나는지 같은 팀원도 어디 안 좋냐는 한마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기. 위로는 빠삭하고 다른 사람 사랑하기는 내 몸까지 사랑하라는 말씀도 붙들지만 쉽지 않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생각하고 행동할 걸 후회가 막심하다. 감사한 건 기독교가 착한 행위로 구원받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하지만 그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싶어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먼저고 내 감정이 먼저다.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남편이 내가 요청한 일에 무심하거나 늦장 부리면 난 어떻게 반응했지? 남편은 기계를 잘 다루지만 금융 용어나 국어, 특별히 한자어의 이해가 쉽지 않다. 나는 아무 생각도 없이 모든 동의를 탁탁 누를 수 있지만 남편에게는 그런 동의하는 내용조차의 파악이 어려운 것이다. 나도 평소에 영어가 막히면 남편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나도 참 자기중심적이구나를 한 번 더 느낀다. 갑자기 배려의 사전적 뜻이 궁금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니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고 마음을 씀이라고. 배려에는 마음이 함께해야 하는구나. 생각해보면 도움을 청한 남편에게 나의 행동은 마음이 없었다. 내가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해 있는 배려라는 것은 마음을 담는 행동이고 상대를 도와주는 것이다. 상대에게 도움이 되려면 상대에게 필요한 것을 캐치하는 능력도 필요한데 내가 중심인 생활은 나 중심으로 돌아가기에 때론 상대에 대한 관심과 필요를 놓치기도 한다. 오늘도 아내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깨달으며 겉은 천사표인 척 하지만 속은 얼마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시키려고 더 강한 남편을 만나게 하신 듯하다. 오늘도 아내 바꾸기는 진행되고 있다.